저는 원래 강원도는 영서지방과 영동지방의 특색이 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영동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 당이 상당한 우세를 가져갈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영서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뭐 최문순 도정 12년 동안 있었던 그런 어떤 발전이 되지 않은 부분, 이런 분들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면은 저는 좋은 성과 낼 수 있다 생각하고, 얼마 전에 제가 영서지역 50% 이상 득표의 목표를 집중해라 라고 이렇게 당 내부에 지침을 내린 상태입니다.
영서 지역 50%.
예. 특히 원주와 춘천을 중심으로 한 대도시권에서 저희가 과반 득표를 하는 것을 목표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금 지난 12년 동안 결국에는 묶여 있었던 강원도의 개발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적극적으로 다뤄야 되고, 저희가 호남에서도 요즘 보면은 이념이나 아니면 이런 이슈보다는 정책 이슈로서 많은 공감을 사고 있거든요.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많은 기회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사실 준수도권으로 부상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살리지 못했던 지역의 최문순 12년 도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강하게 규탄하려고 합니다. 저는 경제특별자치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제주특별자치도가 어쨌든 경제자유구역으로서 역할을 그때 제주특별자치도 및 경제도시에 관한 법률로 이제 통과된 것인데, 저는 경제자유도시 측면에서의 강원도라고 하는 것은 가능성이 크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특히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영동권 같은 경우에는 관광 인프라가 충분한데 불구하고 아직까지 교통 접근성이라는 데 있어가지고 국토의 절반 정도의 접근성만 확보한 상태입니다. 저희가 그 당시 이명박 대통령께서 강릉선 KTX를 국비로 굉장히 강하게 밀어붙여서 지금 강릉선 KTX는 어찌 보면은 강원도의 가장 중요한 관광축이 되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다만 지금 그 영동권 같은 경우에 영남지방이나 호남지방에서 접근성이라는 건 거의 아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축을 추가로 확보하면은 저는 어떤 관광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원주나 춘천 같은 그런 영서지방 같은 경우에는 결국엔 이 지역들이 아까 말했던 준수도권에 가까운 위치로 발달하는 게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국 공장이라든지 아니면 상업시설 개설에 따른 여러 규제가 그 수도권에 비해서는 덜 규제가 돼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때로는 지원도 충분히 들어가야 되는 것이거든요. 저는 그런 면에서 원주나 아니면 춘천 등에 적극적인 투자를 하는 것이 옳다. 저희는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윤석열 후보가 또 본인의 외가로 여기는 곳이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후보 입장에서 애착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원도의 경제인들과도 아주 활발한 교류를 하고 있고, 그래서 강원도 지역 경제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 후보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후보랑 이야기를 해봐도 후보 강원도에 대한 진짜 개인적인 애착이 느껴질 정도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 부분이 실제로 우리 후보가 대선 후보로서는 이례적으로 강원도를 많이 방문할 수 있게 한 원동력이 아닌가 생각하고, 그것이 전국 인구의 3%밖에 안 된다, 저희가 이런 얘기 하지만은 우리 후보에게는 3% 이상의 의미가 있는 공간이라는 것이 확실하다 봅니다. 지금까지는 강원도를 외가로 둔 정치인으로서의 애착에 가까운 부분이었다고 한다면은 강원도 발전을 위해 가지고 이제 정책으로 승부하는 그 후보의 시간이 될 것이다.